안녕하세요. 예수님의 나라에 대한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강도의 고백, 감격스럽기도 하고 충격적이기도 했던 그 고백, 예수여 당신의 나라. 우리는 이 강도의 고백 안으로 한 발 더 깊이 들어갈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 강도에 대해서 가질 수 있는 합리적인 의심입니다. 생전에 예수의 설교를 들어본 적도 없고 예수의 제자로서 훈련받아본 적도 없어 보이는 이 강도가 어떻게 예수님의 나라에 대한 올바른 신앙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 하는 그 부분에 대한 질문입니다. 강도가 고백한 내용 자체는 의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나라라는 고백 속에 담긴 그 존귀한 의미에 대해서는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강도가 실수로 이런 고백을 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또는 강도가 아무 생각 없이 한 말인데 우리가 너무 깊이 해석하는 것도 아닙니다. 최소한 강도가 이 고백을 할 당시에는 의심할 여지가 없이 하나님의 나라가 곧 예수님의 나라라는 정확한 신지식을 가지고 있었던 것은 사실인 듯 보입니다. 제가 이런 문제를 제기하는 이유는요, 이 강도의 고백이 부정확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렇게 엄청난 고백을 한 이 강도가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하게 되었냐는 겁니다. 그가 이 엄청난 신지식을 어떻게 얻게 되었냐는 것이죠. 아, 이천 년이 지난 지금조차도 이 예수님의 나라 신학을 끌어내기가 익숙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강도가 이런 깊은 신학적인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요? 아, 예수님의 설교와 훈련을 그렇게 많이 듣고 또 받은 제자들조차 하지 못한 이 고백을 이 강도가 하게 된 부분에 대한 우리가 합리적 의심입니다. 가장 먼저 오늘 제가 집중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요, 예수님의 나라를 소개한 이 강도는 처음부터 예수님의 나라를 이해한 사람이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저는 여기에 있다고 봅니다. 우리가 자칫 오해를 할 수 있습니다. 이 고백을 한 강도는 처음부터 착한 사람이고 다른 편에 있던 강도는 처음부터 나쁜 사람이라고 오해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나라를 소개한 강도가 처음부터 예수님에 대해서 호의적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강도는 처음부터 일관되게 예수님을 칭찬하고 두둔했던 사람이 아닙니다.
어, 제 해석이라기보다는 성경이 그 사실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조금 더 면밀하게 성경을 살펴보면 어렵지 않게 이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증거를 우리 한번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마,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여기를 잘 보시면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라고 얘기를 했어요. 여기 보시면 단수가 아니라 복수입니다. 한 명이 아니라 최소한 두 명 이상이 예수를 욕했다는 겁니다. 문제는 이 십자가에 세 명 이상의 어, 죄수가 있지 않았다는 겁니다. 만약에 예수님을 제외하고서 세 명 이상의 여러 명의 죄수가 있었다면 여기서 못 박힌 자들이 예수를 욕했다고 할 때 예수께 도움을 청한 강도를 제외하고 다른 두 명의 어, 강도들이 욕을 했다면 그건 가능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당시에는 예수님 외에 같이 십자가에 어, 달린 강도가 두 명뿐인 것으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더 많은 강도가 달렸다, 그렇다면 뭐 할 말은 없습니다만은 우리가 역사적 전승이나 여러 상황을 통해 두 명의 강도가 있었을 것으로 우리가 사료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께 도움을 청한 강도를 제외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결국 예수를 비난한 강도 한 명만 예수를 욕한 게 아니고요. 나중에 예수님의 나라를 고백한 강도 역시 예수님을 향해 처음에는 욕을 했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고요. 마태복음 역시 동일한 증언을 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사 절입니다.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여기에 분명히 강도들도 욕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즉 예수님과 함께 못 박힌 강도들도 욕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가정을 한 것처럼 반드시 두 명 아니라 세 명, 네 명이 있었다 하더라도 성경은 명확하게 예수와 함께 못 박힌 모든 강도들은 예수를 욕했다라고 증언하고 있다는 거예요. 강도 한 명이 욕한 게 아닙니다. 강도들, 즉 강도 두 명 모두 다 욕을 한 것입니다. 결국 나중에 예수님의 나라라는 고백을 한 강도도 처음엔 예수님을 욕을 한 거예요. 자, 정리해 봅시다. 이렇게 되니까 명확한 사실 하나가 발견되죠. 예수님의 나라라는 고백을 한 강도도 또 예수님께 자신의 그 구원을 요청한 강도도 처음에는 예수님을 욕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강도가 원래 착한 사람이거나 신앙이 좋은 사람이었는데 어떤 우여곡절 끝에 강도짓을 해서 이렇게 죽게 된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가 원래 착하고 신앙 수준이 높아서 수준 높은 고백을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강도도 다른 강도와 별반 다를 바 없는 그런 중악 죄인이었습니다. 그는 십자가에서 사형당할 만큼 명백하게 나쁜 강도짓을 한 진짜 죄인입니다. 그리고 그 강도는 개선의 여지가 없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반성도 없고 다른 강도와 다를 바 없이 그렇게 다른 사람에 대해서 욕을 하는, 자신도 큰 죄를 지었지만 자신에 대한 죄에 대한 반성보다는 다른 사람의 죄에 대한 고발, 또 욕을 더 많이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오히려 군중들의 외침에 동조해서 예수님을 비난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실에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우리가 가지고 있을 법한 착각을 되짚어 봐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강도는 예수님을 끝까지 욕했던 다른 편에 있던 강도와는 좀 뭔가 다른 사람이라고 어렴풋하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쩌다 강도짓을 하긴 했지만 처음부터 예수님을 알아보고 예수님을 향해 욕을 하지 않고 예수님에게 일관되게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그에게 구원을 요청한 사람으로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기 쉽다는 겁니다. 만약 우리가 이렇게 착각하고 있었던 이 강도에 대한 편견이 사실이라면요, 천국은요, 천성적으로 착한 사람들만 가는 곳이어야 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 강도도 다른 강도랑 다를 바가 전혀 없습니다. 이건 무엇을 의미하지 아십니까? 이게 바로 종교개혁자 깔뱅이 주장한 전적 타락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냄을 받은 자들 역시 믿지 않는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완벽하게 타락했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절대로 간과하지 말고 정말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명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요, 우리가 교회 밖에 있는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인격적이고 좀 더 인품이 좋아서 예수님의 나라에 초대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절대 아닙니다. 예수님께 예배드리는 성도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아니면 예배를 드리지도 않고 예수님을 믿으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이랑 하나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철저하게 타락한 사람들입니다. 완벽하게 타락한 사람들입니다. 그게 바로 깔뱅이 주장한 전적 타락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전달하는 저와 같은 목사나 또 저의 이런 성경 해석을 듣고 있는 여러분들이나 도박장에 앉아서 세월 가는 줄 모르고 앉아있는 타락한 인생이나 만약 예수 그리스도의 초청이 없으면 하나도 다를 바가 없는 멸망으로 치달아가고 있는 인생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를 그 도박장에서, 그 타락의 현장에서 건져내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의 나라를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뭐 묻은 개가 뭐 묻은 개 나무란다는 말이 있습니다. 똑같이 타락한 주제에 누가 누구에게 뭐라고 지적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평생 이런 삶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다른 사람들의 실수를 지적하고 다른 사람들을 평가하는 일을 멈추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혹시 이렇게 착각하는 분들이 계신가요? 나는 다른 사람들이랑 달라서 내가 더 경건하고 내가 더 옳고 내가 더 성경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깔뱅 선생님께서 얘기하신 전적 타락의 의미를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개혁주의 신앙은 바로 이러한 자기 정체성 인식에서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가 교만할 수 없는 이유, 우리가 함부로 남을 판단할 수 없는 이유, 우리가 함부로 남에게 훈수하고 간섭할 수 없는 이유, 바로 나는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나마 현재 교양 있게 살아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매일 매순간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을 통해 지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한 발 더 한 발 더 성숙하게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의 백성들도 성령께서 단 일 초라도 그냥 놔두신다면요, 우리는 사단의 앞잡이와, 앞잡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신학이 깊던 바울도 이렇게 경고하셨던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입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리고 자신도 이렇게 다짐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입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그렇다면 이 강도는 어떤 과정을 통해 변화된 것일까요? 왜 처음에 예수님을 욕하던 그 입장에서 정반대 입장으로 되돌아가게 된 것일까요? 그 이야기는 우리 또 다음 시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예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예수님의 나라의 법도대로 살고자 하는 분들, 또 예수님께서 선택하신 그 삶의 방식대로 살고자 노력하시는 분들에게 응원의 마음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문지기 김상록 목사입니다.